여러분, 백팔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말을 잘하기 위해서는 본인의 성격을 한번 더듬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성격은 어, 네 가지 유형으로 나뉘게 되는데요. 어떤 성격의 소유가 좋은지 어, 그것을 논하고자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. 어, 나름대로의 개성이 있고 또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면은 아주 좋은 성격으로 항상 업그레이드가 어, 될 수 있기 때문이죠. 어, 우선 어, 성격 중에 어, 청각적인 그 성격이 있어요. 남의 말을 잘 듣는, 어, 귀가 얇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죠. 이런 분들은 이제 말을 듣는 쪽에 발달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에, 사실 말에 대한 스트레스를 좀 덜 받습니다. 어, 근데 시각적인 유형의 사람은 어, 우선 이제 보는 쪽으로 발달이 되어 있어요. 영화라든지, 에, 또는 친구가 이제 이쁜 옷을 입고 있다든지, 또 그 집의 청소 상태가 뭐 깔끔하다든지, 어떤 그림이 걸려 있는 거를 어, 좀 이렇게 유심히 쳐다본다든지, 뭐 그런 분들이죠. 뭐 꽃을 사랑하고 뭐 이런 분들입니다. 어, 이런 분들은 이제 봄으로써 뭔가 이 표현이 예, 자연스럽게 이제 이어져요. 예, 보는 쪽이 아주 그, 어, 넓고, 어, 어떤 그 시야가 또 시력이 강하다. 눈이 좋다는 뜻이 아니고요. 어, 사물을 보는 그런 에너지가 있는 분들이죠. 어, 이런 분들은 이제 말이, 예, 어느 정도 이제 빨리 뭐 고쳐진다든지, 또 이제 말이 좀 더, 어, 잘, 예, 논리적으로 이제 잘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그, 이 내부 언어형적인 이제 분이 있습니다. 내부 언어형. 어, 좀 이제 내향적이면서 뭔가, 어, 연구를 좋아하고 또 책을 좋아한다든지, 예, 또 심지어는 시를 쓰고, 어, 또 논술적이고 논리적이고 뭐 이런 분들이죠. 이런 분들이 혹시 이제 말을 잘 못하시는 분들은 조금 고치기가, 어, 시간이 많이 걸리죠. 왜냐하면은, 어, 논리 정연하게 상대방이 얘기를 해주지 않으면은 상당히 스트레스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. 사전에 충분히 이제 그 알려주기를 바라고요. 또 중간중간에 이제 그런 설명, 또 이유에 대한 확실한, 예, 그런, 예, 부분들이, 예, 꼭 그 필요합니다.
어, 그래서 늘 대화가 필요한 형이 내부 언어형적인 부분인데요. 이제 이분들은 이제 상당히 어, 내면 세계가 아주 오묘합니다. 음, 그래서 이제 이런 분들이 사실 예, 말을 잘 할 수 어, 있게 하려면은 노력이 이제 다른 유형보다는 좀 더 예, 걸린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. 마지막으로 신체 감각형인 유형이 있습니다. 이제 이런 분은 어, 상당히 이제 그 대인관계가 좋아요.